갈게. 야, 망했잖아.
비디오인데?
해가 안 담.
야, 진짜 많이 들어왔어, 민호야. 이렇게 찍어봐. 대박이야. 잘 나와?
어.
됐어?
응. 해가 네 뇌를 관통해버린다.
잘 나와?
너의 뇌를 관통한다고. 자세를 아까처럼 해봐. 한 바퀴 슝 돌아. 어, 돌아. 오른쪽으로 와봐봐. 슝 돌아. 팔을 펴. 발끝 맞춰줘?
잘 나와?
응.
여기 저 그림이야. 아, 물이 들어오고 있네. 그지?
어, 그러네.
물이 들어오.
빨리 포즈 취하라고. 물 들어온다고. 야, 야, 빨리.
가까이 찍어줘.
잘 나와?
어.
아니, 이 등대가 너무 미쳤어. 어때?
응. 응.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예뻐.
여기는 충남 당진에 위치한 장고항입니다.
미쳤어. 너무 미쳤어요. 너무 예쁘죠? 화이트와 레드의 조합. 박미나 씨, 오늘 기분 어떠세요?
오늘 기분 너무 좋아요.
너무 어색한데요? 아, 금방 배가 나왔습니다. <laughs> 다시, 다시. 배에 긴장 풀지 마시고. 자, 오늘 기분 어떠세요?
좋아요.
갑자기 <laughs> 텐션이 낮아졌네요.
급 떠난 여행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좋아요.
좋습니까? 저도
야, 근데 진짜 1년 동안 이런 데 있는지도 몰랐어.
등대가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하면 날씬해 보인다며.
아닌데? <laughs> 귀여워. <laughs> 웃어. 오케이, 좋아요. 아주
날씬해야 된다고.
아니 미나야, 실제보다 사진이 지금 훨씬 2000배 날씬하게 나와. 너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아주. 모델이 아주 좋아.
야.
어?
아니, 주야, 봐봐.
잘 찍었네. 됐어?
아니, 뭔가 이.
됐고.
진짜 금방 그 엄청 마르게 나왔어. 진짜 마르게 나왔다니까? 이따 보여줄게. 진짜 마르게 나왔어. 지금 네 몸, 지금 네 실제 몸보다 훨씬 마르게 나왔어.
야, 머리를 뒤로 할까, 앞으로 할까?
응?
머리를 뒤로?
뒤로 하나, 앞으로 하나, 어차피. 그거 왜 하는 거야, 손? 간다!
여기.
가?
가!
야 빨리 5초 컷! 5초 5초! 아 빨리 가! 더 가야지! 더 더!
여수에서 여기까지 몇 시간 걸렸어요?
여수에서 여기까지 3시간 걸렸습니다. 3시간! 무려 3시간!
미나야, 난 니랑 여행 잡는 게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아. 아니 그게 안 맞는데 어떡하냐고. 아니 안 맞는 게 아니라. <laughs>
저희 박미나는 결혼식까지 3개월이 남았습니다. <laughs> 살을 10kg를 감량해야 돼요.
10kg가 뭐예요?
10kg!
20kg.
20kg! <laughs> 무려 20kg! 하지만 가망이 없어 보이지요? 아, 그러니까 나랑 약속해 얼른. 얼마나
야, 거미 인물 사진 찍어보자.
거미 인물을 왜 찍어? <laughs> 거미 인물 사진을 왜 찍죠? 거미 인물 사진을 찍고 있네 박미나 양입니다.
아니, 근데 인물로 생각을 안 해놔.
오, 야, 예쁜데? 오, 생각보다 장난 아닌데? 헉, 무서워. 공격할까봐.
욕심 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나야, 빨리 와봐. 왜? 요즘 새우철이야. 먹으러 갈까? 여수에 와. 여기도 있어요. <laughs> 야, 누가 몰라? 어, 미나야. 어? 여기 너랑 나랑 둘이 싸우고 있는데? 날씬하다. <laughs> 아니, 뭐 날씬한 거에 맨날 꽂혔어.
상시.
아, 그림자도 예뻐. 봐봐.
안녕.
야, 진짜 그림자 예쁘다.
그림자.
야, 그림자 캡처해서 보내줘. 어?
아, 뭐 맨날 보내달래. 지금 이거 영상
나 찍은 거 다 지워버릴 거야.
성격 파탄 났어? <laughs> 야, 봐봐, 민나야. 어두우니까 잘 나오는데? <laughs>
아, 그런가 봐. 전주씨, 남자친구는 언제 만들 계획이에요?
왜? 혹시 바다에 묻히고 싶어요? <laughs> 바다에 떨어뜨리고 싶어요.
평택남 어때요?
너무 멀어.
야, 요즘 여수에서 그 뭐냐, SRT.
응.
2시간이면 가지 않을까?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괜찮은 사람이겠지. 나보다. 당연히. 전어 축제, 저 축제 진짜 너무 가고 싶다. 우리 가보자.
배 타고 가. 배 나온대 곧.
아니, 우리 둘 다 가야지.
아, 못 가. 화장실 가서 빨리 와. 야, 근데 화장실 어디 있어?
캠핑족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
태안보다 여기 오길 잘했지?
아, 진짜 아까부터 그 소리야. 그 소리라고. 너무 짜증나.
아니, 너가 서운할 수도 있잖아.
안 서운해.
다음에 태안 가자.
예민한 박미나나 서운하지. 난 그런 거야 안 서운하다. 욕 그만해, 욕 좀. 아, 욕 못해서 죽은 귀신이 붙었어요? 앞에 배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구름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물 좀 치워봐.
그러니까 그 다슬기가 있지, 고등.
이것도 낭만 있어.
야, 빨리.
뭘, 왜? <laughs> 화장실 엔딩. view가 너무. 아니, 왜 이렇게 금방까지 여유롭지 않았어?
야, 아무래도 잘못된 것 같아.
뭐가? 화장실 엔딩. 나.
아, 빨리빨리 해.
나야, 오늘 수고했어. 결혼 축하하고. 물론 네 결혼 축하 때문에 온 건 아니지만. <laughs> 오로지 나의 기쁨을 위해서 왔지만. 한마디 해.
고마워.
짠!
원샷이야. 맛있어.
와. 우와.
사각으로 찍어야지. 좀 이렇게 할 수 없어? 어떻게? 약간 이렇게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내리.
이야.
이게 하나의 얼굴이야? 아, 박미나 잘할 수 있는 거야?
망했어.
왜?
와, 왜 안 맞아?
아, 뭐야. 실력이 왜 이래. 뭐지? 450점.
끝이야?
어디? 아, 그거, 어.
왜 안 돼? 도저히 사격 잘하네. 오!
없어.
뭐야.
미나야! 미나 힘내!
뭐 하는 거야?
야, 성공! 미나야.
왜?
트루먼쇼 봤어?
그 뭐야?
너랑은 대화가 안 이어진다. <laughs>
그 이름이 트루먼이야?
그 이름이 트루먼이라는 말 정말 정말 소름이다.
사회자가 트루먼이야?
아, 아파. 사회자가 아니야. 와, 내 다리야. 어. 진짜 아파. 와, 이거 진짜 세다. 나 이거 또 터지는 거 아니야, 내 다리? 죽은 사람 다리 아니야? 혈관 터져? 와, 진짜 금방 죽을 뻔했어. 짠만 해줘. Cheers.
와, 미나야. 와, 와! 야, 이거. 야, 주리를 트는 거 아니냐, 이거 이 정도면?
와, 죽을 뻔했어, 금방.
자, 마지막 만찬이야.
너무 비싸. 이제 부지런히 내려가야지.
뭔가
응.
아쉬워.
뭐 하나도 안 아쉬운데? 재밌게 놀다 갔는데?
너무 귀엽다.
놀았는데? 뭐지? 나 누구랑 놀았지?
간다.
아, 눈부셔.
조심히 가. 도착하면 연락해.
아.
이거 처음 왔지?
자, 오늘 아주 성공적인 급 여행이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어디서 봐요?
다음에 여수에서 보셔야죠. 면사포 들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바로 결혼 행진곡과 함께
화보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